로그 42 n 플러스 알파일 때 얘의 값을 물어봤어요. 이때 n은 정수. 그러면 일단 이 로그 40의 정수가 뭔지 먼저 알아야 되기 때문에 로그 40은 로그 10의 40이죠. 그러면 로그 10의 10은 얼만가 한번 보니까 1이에요. 정수가. 그리고 이제 로그 10의 10의 2승 이죠. 얘는 로그 10의 100이에요. 그럼 40은 요 사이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40은 로그 10의 40은 1.xx라는 거를 알 수가 있죠. 아, 그래서 로그 10의 40의 정수는 1이구나 를 알 수가 있고, 소수 부분은 뭐 로그 10의 40에서 1을 뺀 거겠죠? 얘는 나중에 계산을 하도록 하고, 그래서 이제 n이 1이고, 아, 소수도 계산, 소수는 로그 10의 40의 마이너스 1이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아, 얘를 계산을 해주는 게 좋을 것 같네. 그러면 로그 10에 40 마이너스 로그 10에 10이니까 얘는 계산을 하면 로그 10에 4네요. 왜냐하면 40 나누기 10을 하면 4니까. 그래서 정수가 1이고 소수가 로그 10에 4구나 를 알 수가 있습니다. 얘를 계산을 해주면 이제 정수가 1이니까 10 더하기 10에 로그 10에 4, 10 마이너스 10의 로그 10의 4를 계산을 해주면은 내려올까? 그럼 10 플러스 10 로그 10의 4는 얘랑 얘랑 바뀔 수가 있어요. 그래서 4 로그 10의 10이랑 같아서 4고요. 그리고 10 마이너스 4는 14, 6. 그러면은 2, 7, 14, 2, 3은 6 해서 3분의 7입니다.